자, 첫 번째로 들려볼 부스 퍼스트 플레이어, 일 에스티 플레이어 맥스엘리트에서 진행하는 곳이라고 보면 되고요. 퍼스트 플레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퍼스트 플레이어. 자, 일단은 케이스분들은 여기 안 그래도 이제 아무래도 디스플레이 들어가고 작은 형태와 큰 형태, 하단에 팬이 두 개냐 세 개냐 요런 느낌으로, 옆면에 세 개가 달리냐 두 개가 달리냐 요런 느낌으로 케이스가 화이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뭐 물론 블랙 제품도 있겠죠. 이건 뭐야? 아니, 모니터가 필요 없는데요? 뭐, 여기다가 모니터를 박아놨어? 뭐지? 음, 요렇게 들어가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상단에 하단에 세 개, 옆면에 두 개 달리는 거, 상단에 세 개 달리는 거, 이런 형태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마찬가지로 손잡이가 달려 있네요. 손잡이가 음. 이런 식으로. 음. 지금 보면은 화이트 케이스만 일단은 내놓긴 했는데 블랙 제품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보면은 옆면에 이렇게 디자인 포인트적으로 들어가는 거, 하단이나 상단에 좀 큰 케이스고 곡면 대신에 여기가, 아, 여기가 들어가 있는 거구나. 이게 아니고 이거예요. 이거 그냥 디자인적으로. 그리고 얘는 마찬가지로 여기 열립니다. 이렇게 해서, 야, 요런 느낌 좋다. 두 개가 아니라 세 개가 들어가네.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죠. 이쪽 부분을 막지 않고 하나를 더 들어갈 수 있게. 옆면엔 팬이 세 개, 구멍이, 구멍이 뚫려 있고요. 그 다음이 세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어. 어떻게 보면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 아이디어 하나가 참 케이스를 많이 바꾸는 것 같습니다. 파워적인 부분 이렇게 다 있으시고, 그리고 이제 순, 수냉 쿨러도 보면은 지금 얘는 씨씨 삼육공이라고 하는 녀석인데 이런 식으로 아예 안에가 통처럼 보이고 미러고, 음. 이렇게 원 써있네요. 원. 그리고 여기는 디스플레이 버튼은 아니네. 음. 디스플레이가 막 움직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퍼스트 플레이어 봤습니다. 다음 부스 갑시다.